이번에 기안팔사님이 그동안 준비해오시던 마라톤을 결국 해내시는 모습을 보며 살짝 울컥했다. 역시 한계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너무 멋있다. 본인의 한계에 도전한다는 건 뭘까? 기안팔사님을 보면서 나의 도전과 한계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었다. 올해 초 전라도 곡성에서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우연히 정말 몇십 년 만에 자전거를 탔다.
언니, 저 가시 박혔는데요? 가시? 잠깐만.
우리는 섬진강변을 따라 자전거를 탔는데 허벅지 안쪽도 쓸리고 오랜만에 타서 너무 힘들었지만 힘든 것보단 상쾌한 기분이 더 진하게 와닿았다. 같이 자전거를 탔던 언니가 자전거로 국토종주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고 종주수첩을 샀다고 했다. 나는 신세계를 접한 기분이었다. 어떻게 자전거로 하는 거지? 한 달 살기를 마치고 돌아와 자전거 국토종주 영상을 무수히 찾아봤다.
어디 보자. 헐, 대박인데? 와, 멋있는데?
국토종주 풀 영상은 보통 두세 시간이 넘는데 어떤 날은 새벽이 넘도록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집중해서 보고 있었다.
멋있다, 진심. 그래, 이거.
그리고 든 생각. 나도 도전해보고 싶다. 그리고 나도 국토종주 수첩을 샀다. 근데 생각보다 자전거를 타려면 준비해야 될 게 많았다.
자전거 종류도 다양하고 용품도 많고 액션캠도 필요하고.
이걸 언제 다 준비해? 라는 생각에 그냥 막연히 꿈으로만 간직하면서 종주 수첩은 한 구석에 박혀둔 채로 몇 달을 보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인천에서 부산까지 약 육백삼십삼 킬로미터를 내가 어떻게 갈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됐다. 적어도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을 타고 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갈 수 있어야 일반인 기준 최소 일주일 안에 끝낼 수 있다는 결론. 아주 초보인 내 상태에서는 네이버 지도 평속을 일단 맞추는 것부터가 가장 세분화시킨 목표였다. 처음에 십 킬로미터씩 타기 시작했다. 사실 운동센터까지 왕복거리가 십 킬로미터였고 이 정도까지만 괜찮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점점 평속을 늘려가긴 했지만 한 번에 십 킬로미터 이상씩 달리는 건 살짝 두려웠다. 내가 정말 하루에 팔십에서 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을지는 스스로 의구심이 지속적으로 들긴 했다. 어떻게 보면 무모해 보일 수도 있는 자전거 국토종주를 왜 하고 싶은 걸까? 사실 어렸을 때 자전거를 정말 즐겨 탔다. 하지만 어느 순간 성인이 되면서부터 자전거를 굳이 타고 다닐 생각은 못했는데 이번에 곡성에서 다시 타면서 오랜만에 정말 행복하고 설레는 마음이 다시 강하게 올라왔다. 내가 이렇게 설레고 좋아하는 걸 한번 파보고 싶다는 마음. 아무래도 끝판왕은 국토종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이다. 내 기준에 꽤 괜찮은 중고 자전거를 구매했고 그 자전거에 이름까지 붙이며 열심히 페달을 밟았다. 국토종주라는 그 목표에 압도되기보다는 일단 내가 꾸준히 탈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부터가 중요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나름 재미를 붙여가며 타고 있었다.
그러던 와중 얼마 전 나의 한계를 넘어서는 일이 우연히 찾아왔다. 글쓰기 모임원 중 이전에 국토종주를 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한번 한강 라이딩을 하자고 제안하셨다. 우리가 달릴 거리를 확인했을 때 삼십 킬로미터 이내 정도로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는 아직 하루에 최대 십 킬로미터까지밖에 달려보질 못해서 너무 무리하면 힘들 것 같다고 덧붙이며 잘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사실 한강 앞에만 달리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인증센터를 지나 경기 남양주까지 가버렸다. 나는 사실 얼마만큼 어디로 가는지도 몰랐다.
아, 잘 안 보인다.
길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열심히 따라서 달릴 뿐이었다. 사실 같이 가시는 분도 어느 정도에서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내가 너무 잘 따라와서 더 늘렸다고 했다. 왠지 뿌듯했다. 그리고 가장 뿌듯했던 건 또 있다. 아이유 고개를 넘은 일이다. 세 개의 언덕이 연이어서 있는데 오를 때마다 고음이 나와서 아이유 고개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한다. 아무리 자린이라고 해도 국토종주 영상을 찾다 보면 아이유 고개를 모르지 않을 수가 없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막상 부딪히니까 괜히 오기가 생겼다. 그래서 내리지 않고 끝까지 페달을 굴렸다. 느리게 가더라도 절대 내리지 않았다.
잠깐만요. 아, 아, 너무 힘들어.
계속 가, 계속 가.
작가님도 옆에서 응원해주셨고 악바리처럼 올라갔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으. 끝났다.
그러고 나서 등장하는 내리막길은 정말 상쾌하고 이 기분을 말로 다 할 수 없었다.
네.
정말 행복했다. 그리고 그 여정 중간중간에 멋진 풍경과 내가 너무 좋아하는 윤슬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것. 기어코 오르막길을 버텨내자 내리막길 끝엔 꿀맛 같은 보상이 주어졌다. 사실 몇 년 전부터 스스로의 한계를 정하지 않기로 결심한 뒤로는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이것저것 도전해왔다. 근데 체력적인 측면에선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는지 어쩌면 에너지를 덜 썼던 것 같다. 매일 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잡고 달렸을 땐 항상 팔 킬로미터쯤부터 힘들었고 한계에 다다른 느낌이었다. 근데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와버리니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고 내 능력치가 늘어난 기분이 들었다. 지금은 잠깐 힘든 순간이지만 또 해내겠지 라고 생각이 든다는 것. 그리고 페달을 더 힘껏 내디디며 어제보다 더 멀리 가본다. 이로써 내가 못 가본 길에 대한 두려움이었다는 결론을 내렸다. 역시 그냥 부딪혀서 하면 된다는 것. 체력도 아직 많이 늘려야 하지만 할 수 있겠다라는 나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
본인이 정한 한계를 우연한 계기든 아니든 뛰어넘게 되는 걸 경험하게 되면 스스로에 대해 자신감이 생긴다는 걸 또 한 번 체력적으로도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남들은 몰라줘도 내 스스로가 너무나도 뿌듯한 그 사소한 성취를 해나가다 보면 나의 자존감도 올라간다는 사실은 덤이었다. 내가 그은 한계를 넘은 덕분에 자신감을 가지고 나는 오늘도 달린다. 그리고 매일을 기록한다. 이천이십사 년 날씨 화창한 날 국토 종주도 해낼 그날을 위해.